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음으로 비상하는 교회 KCPC 주간 뉴스입니다. 매주 월요일 저녁 지난 한 주간의 소식과 정보들을 준비하여 제공하겠습니다. 지난 십일월부터 전도사역원은 한 영혼을 구원하는 전도의 사명으로 바쁜 시간을 보냈습니다. 전도사역원은 이번 행사를 준비하며 코로나 상황으로 대면이 어려운 중에서 멈출 수 없는 전도의 사명으로 온라인으로 전도와 복음 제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사람 온 이 행사를 위해 함께 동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온라인으로 찾아가시면 주님께서 일하십니다.
이번 행사를 위해서 십일월 중순부터 명칭을 공모하였고 최종 결정된 전도축제의 명칭은 한사람 온입니다. 한사람 온은 한 영혼, 한 사람을 깨운다, 꺼져 있는 생명의 빛을 켠다, 온라인이 연결되어 브이아이피의 마음을 열어주시도록 기도의 테이블 위에 올려놓는다는 의미입니다. 기간은 어제 주일인 십이월 십삼일부터 내년 오월 삼십일까지 총 육 개월이며 지속적인 광고와 브이아이피 작정, 등록 카드를 받고 온라인으로 초청 카드 및 중보기도, 교회 소개와 찬양과 말씀을 제공하여 한 영혼이 주님을 만나는데 그 사명을 다할 계획입니다. 관련 내용은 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 영혼을 예수님 앞으로 인도하는 영혼 구원의 귀한 사역에 많은 성도님들의 관심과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디씨 메트로폴리탄 지역을 복음의 중심으로 세워 하나님 나라와 문화를 확장하는 비전을 품고 이천이십 년 한 해 오랫동안 준비해온 디씨 캠퍼스가 드디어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십이월 십이일 지난 토요일 오전 열한 시 다목적실에서 약 사십여 명이 모여 예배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류응렬 담임 목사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통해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내는 삶을 이제는 센터빌을 넘어 디씨로 성도를 훈련시켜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의 비전을 품고 나아가야 할 때라고 하며 성령이 임하시는 때 나아가야 할 장소 그리고 어떤 자세로 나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특별히 합심기도의 시간에는 디씨 캠퍼스를 사역자들의 신실함과 기쁨으로 섬길 수 있도록 그리고 복음의 확장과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또한 어제 주일 십삼 일은 DC 캠퍼스 팀의 리더들이 먼저 예배드릴 장소를 방문해서 사역자들의 첫 예배를 드리고 앞으로를 준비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디씨가 복음의 중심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귀한 사역을 위해서 모든 성도님들의 간절한 기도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KCPC 달력이 준비되었습니다. 멋진 사진들과 말씀이 새겨져 있고 KCPC 이천이십일 년의 주요 행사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매 주일 예배 전후 각 가정당 한 부씩 가져가실 수 있고 또는 주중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교회 현관 앞에 오셔서 벨을 눌러 사무실의 도움을 받으셔서 한 부씩 가져가시면 됩니다. 새로운 달력과 함께 이천이십일 년을 새로운 마음과 자세로 준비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 KCPC 주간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주간 평안히 잘 지내셨나요? 점점 추워져가는 겨울 날씨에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 상황이 많이 안 좋은 상황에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 건강에 유의하시고 안전수칙을 잘 따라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코비드 나인틴 대응팀을 세워서 철저하게 상황을 파악하고 모든 성도님이 안전한 상황에서 예배하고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코비드 나인틴 대응팀의 팀장으로 섬기고 계시는 우리 박형일 목사님 만나보고 함께 잠시 대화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박형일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목사님 수고 참 많으시죠?
아닙니다, 목사님. <laughs>
네. 아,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이 기도하고 참 안타까운 마음으로 세월을 보내는데 우리 교회에서는 코로나 상황이 발생이 되면 어떤 식으로 교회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까?
어, 예, 지금, 어, 코로나 상황들이 상당히 많이, 어, 발생되고 있고 여러 가지로 저희 교회에서도, 어, 이 상황들에 대, 어, 대응할 때 저희가 엄격하면서도 상당히 적극적으로 저희가 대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어떤 활동이나 모든 케이스를 교회에서 대응하는 것은 아니고요. 저희 교회 건물 안에 들어오셨거나 또 교회 이름으로 해, 하셨던 모든 활동들에 대해서 저희가 엄격하게 관리하고 또 대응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 기준은, 어, 많은 기준들이 있지만 이 씨디씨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저희가 엄격하게 그리고 보수적으로 저희가 관리하고 대응하고 있고요. 그 외에, 어, 씨디씨 가이드라인이 얘기하는 그 대상들 외의 대상들이 있습니다. 어, 접촉하시는 흔히 말하는 이 차, 뭐 삼 차, 간접 이런 접촉자들이 계신데요.
음,
그 교회 활동으로 만나셨거나 혹은 또 교회 건물 안에 들어오셨기 때문에 저희가 교회의 책임을 위해서, 어, 저희가 엄격하게 또 관리하는 모든 활동들은 저희가 교회 지금 코비드 티에프팀이 있습니다. 그 코비드 대응 티에프팀에서 저희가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마 가장 많은 관심이 감염자 상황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감염자와 함께 있었던 밀접 접촉자에 대한 관심이 클 텐데 또 그 기준이 어떠한지도 궁금할 텐데 밀접 접촉자에 대한 그 정의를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네, 씨디씨 가이드라인에 의하면, 어, 씨디씨가 말하는 그 밀접 접촉자의 기준이 따로 정해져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확진되신 어떤 성도님이 확진을 만약에 받으셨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이 확진이 되셨거나 그 결과를 받으셨거나 아니면 증상을 느끼셨을 때 그 시간을 기준으로 사십팔 시간 전에 만나셨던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 만나셨던 분들이 다 밀접 접촉자는 아니고요.
음,
만나셨던 분들 중에 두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six feet 이내에서 만나셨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십오 분 이상 만나셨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이것은 or이 아니라 and이기 때문에요. six feet 안에서 십오 분 이상 만나신 분들을, 어, 씨디씨 기준 밀접 접촉자라고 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제가 만약에, 어, 그렇겠지만 제가 만약에 확진이 되었다면 저와 접촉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음,
다 접촉하신 사십팔 시간 이내에 접촉하신 분들이 다 밀접 접촉자는 아니고요.
음,
만약에 six feet 안에서 십오 분 이상 같이 계셨다면 밀접 접촉자가 됩니다. 만약에 six feet 안에 있었지만 십사 분 정도 대화하셨다, 십 분 정도 대화하셨다. 그러면 씨디씨 기준에 의한 밀접 접촉자는 아니십니다.
이 경우에 만약에 마스크를 쓰셨나 쓰시지 않으셨나라는 부분들이, 어, 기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마스크를 쓰셨다 할지라도 아까 말씀드렸던 six feet 안에서 십오 분 이상 계셨다면, 어, 밀접 접촉자의 기준에 해당됩니다.
네, 밀접 접촉자 정리하면 사십팔 시간, 그러니까 이틀, 그 다음에 six feet, 그 다음에 십오 분 이 이내에 있을 때는 모두가 해당된다 이 말씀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예.
우리 교회 건물 안에서 어, 밀접 접촉자가 생겨날 경우 교회에서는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있죠?
예, 어, 이 경우에는 저희가 두 가지 케이스에 따로 저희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첫 번째는 만약에 성도님께서 확진이 되신 경우에 우리 확진되신 성도님의 경우를 보면요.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 담당 공동체 목사님께, 어, 곧바로 초기 연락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담당 교역자분께서, 어, 우리 후기 그리고 있을 모든 대응들을 준비하실 수 있도록, 어, 꼭 먼저 연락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두 번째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직접 밀접 접촉하신, 어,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냥 접촉하신 거 말고요.
음.
단순 접촉 말고 씨디씨 가이드라인에 의한 밀접 접촉하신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그 성도님들께는 직접 연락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직접 연락하셔서, 어, 이런 상황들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자가격리를 십사 일간 시작하시면서, 어, 테스트를 꼭 받도록, 어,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이것은 법적으로 의무사항이기 때문에 꼭 말씀해 주셔야 하고요. 다만 말씀을 전하실 때 꼭 부탁하셔야 될 사항은, 어, 우리 확진되신 성도님의 이름이 절대로 우리 밀접 접촉하신 성도님을 통해서, 어, 전달되면 안 되는 것이 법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법적 의무이기 때문에, 어, 그 개인 정보를 말씀하시지 않도록, 어, 말씀해 주시는 것이 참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저희가 또 밀접 접촉하신 분 외의 분들이 계시죠. 예를 들어서 밀접 접촉은 십오 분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십 분 정도 하셨다라는 그런 성도님들이 계시면요.
음, 음,
어, 연락하셔서, 어, 이, 이런 상황이 있었다라는 것을 전달하실 수 있고, 어, 자가 격리가 의무는 아닙니다. 어, 격리 의무는 아니지만, 어, 뭐 증상을 와치하시면서, 어, 테스트를 받도록 권유하실 수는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법적 의무사항은 밀접 접촉자에게만 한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그 외에 접촉하신 분들은, 어, 테스트를 권유하시고 증상을 와치하도록 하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네.
예, 다른 케이스들은요. 만약에, 어, 저희 밀접 접촉하신 성도님들이 계시겠지요. 어, 밀접 접촉하신 성도님들에 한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확진되신 성도님들의 연락을 받았습니다. 어, 연락을 받으시면 십사 일간 자가격리를 꼭 하셔야 됩니다.
음.
만약에 칠 일쯤 됐을 때, 어, 네거티브, 어, 그 결과를 받으셨다 할지라도 씨디씨 기준에 밀접 접촉하신 성도님들은 십사 일간 자가격리를 의무적으로 하셔야 합니다.
음.
그리고 증상을 계속 와치하시면서, 어, 십사 일간 자가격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어, 십사 일간 자가격리 이제 확진된 경우, 그 다음에 밀접 접촉이 확인된 경우, 자가격리는 어떤 식으로 하게 됩니까?
예, 이번 그 어떻게 보면 자가격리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네.
어, 세 가지 케이스로 저희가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확진되신 성도님의 경우, 어, 의무적으로 십사 일간 자가격리하셔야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어, 십사 일간 자가격리하시면서 테스트 꼭 받으셔야 하고요. 그리고, 어, 확진되신 성도님과 밀접 접촉하신 성도님, 이 밀접 접촉하신 성도님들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사 일간 자가격리하시고 그 기간 동안에 음성이 나오셨다 할지라도 자가격리하셔야 합니다.
음, 음, 음. 음.
그리고 그 외에, 어, 밀접 접촉자의 기준에 해당되지 않으시는 아까 식스 피트 밖에 계셨거나 아니면 십 분, 오 분, 십사 분에 계셨던 성도님들, 그리고 또 이 차라고 하죠. 그, 어, 밀접 접촉이 아니신 분들과 그냥 또 만나신 분들이 계십니다. 어, 그분들에 한해서는 그냥 증상을 와치하시면서 자가격리하실 의무는 없습니다.
음.
다만 증상도 와치하시고 테스트 받으시면서 계속, 어, 트랙하시면 되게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어, 확진된 성도님이 교회를 다녀가실 경우도 있잖아요. 때로는 자기가 뭐 전혀 모르고 이렇게 다녀갔는데 나중에 확진된 게 확인될 때가 있을 수 있을 텐데, 그런 상황에는 교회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합니까?
네, 만약에, 어, 그 확진되신 성도님이신데, 어, 증상도 나타나지 않았고 어떤 상황들을 모르신 채로 교회 건물에 오셨다가 만약에, 어, 다시 나가시게 된 경우, 그 경우에는요, 어, 저희가 밀접 접촉의 유무나 또 어떤 활동하신 범위들을 저희가 고려를 해서, 어, 당회에서 긴급히 소집하여서, 어, 회의를 하게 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그 이후에 있는 예배라든가 교회 활동들에 대한, 어, 기준들을 정하고 향후, 어, 대응과 결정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결정들이, 어, 이루어지게 되면 곧바로 또 성도님들께 공지하게 되고요. 어, 지금 현재 저희 케이씨피씨는 정말 보수적으로 그리고 정말 엄격하게 이 씨디씨 라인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저희가 대응하고 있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어떻게 보면 보건국에서 해야 되는 역할들을 저희가 티에프팀에서 어, 저희가 씨디씨 가이드라인 이외지요. 이외에 있는 모든 범위까지도 저희가 엄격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 어떻게 보면 교회가 참 안전하고, 어, 방역도 잘하고 있고 그래서 교회에서 마음껏 예배하시고 하나님 찬양하실 수 있도록 모든 환경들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지난번에 보건국에서 우리 교회 한번 세 분이 탐방을 와서 보시고는 정말 너무너무 잘하고 있다고 아주 감동받았다는 이야기를 전해 들었는데, 아, 목사님 수고해 주셔서 참 감사하고요.
<laughs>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면서 우리 교회 공동체 건강을 위해서도 그러시지만 여러분들의 개인과 가정의 건강을 위해서도 평소 때 씨디씨 가이드라인을 잘 따라주시고 안전 그리고 건강을 잘 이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목사님 계속해서 우리 교회가 마음껏 안전하게 예배할 수 있도록 잘 힘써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십이월입니다. 요즘처럼 차가운 날씨에는 따스한 사랑, 따스한 마음을 품은 사람이 그리운 시절입니다. 괴테는 말하기를 사랑하는 것이 인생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룬베르크가 한 말 중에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지 못하라는 것은 참 괴로운 일이다. 누군가를 사랑하지 않는 것은 죽음이라고 표현까지도 했습니다. 우리는 사랑을 받기 위해 태어난 존재이고 누군가를 사랑할 때 그분을 향한 사랑의 따스한 마음을 전할 뿐만 아니라 우리 마음도 따스하게 사라져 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톨스토이가 지은 책이 있죠. 세 가지 질문이라는 책입니다. 중요한 인생의 세 가지 질문을 하고 있죠. 인생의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인가? 중요한 때는 언제인가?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 가장 중요한 사람은 지금 곁에 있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중요한 사람을 생각하면 굉장히 내 삶에 큰 영향을 미치는 사람을 먼저 생각하지만 지금 곁에 있는 사람이 가장 소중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지금 곁에 있는 분이 누구신지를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마 많은 경우에 어머니, 아버지 같은 가족이 우선이 되겠죠. 어머니란 이름을 생각하게 되면 많은 사람에게는 아, 그때 어머니 계실 때 잘했어야 되는데 참 아쉬움을 많이 가지게 될 겁니다. 지금 곁에는 아내, 남편, 사랑하는 자녀들, 부모님들, 바로 우리가 사랑해야 될 분들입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로 묶어주신 하나님, 곁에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 우리 순모임의 형제 자매들, 바로 우리가 가장 먼저 사랑해야 될 분입니다. 여러분들의 직장에서 만나는 동료가 있다면 먼저 사랑하고 섬겨야 될 대상입니다. 두 번째 질문에 가장 중요한 때가 언제입니까? 지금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성경적인 시간은 언제나 지금이 중요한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한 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오늘이 지나가도록 혹시라도 마음에 분을 품으면 다 용서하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내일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셔야 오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언젠가 때가 되면 언젠가가 바로 지금이라는 겁니다. 바로 현재, 지금. 우리 하나님 앞에서 지금 내가 어떻게 서 있는지 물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언젠가 내가 주님 앞에 설 때, 아, 나는 이런 모습으로 서야지라고 주님 앞에서 바라보는 인상이 있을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그날 모습은 바로 지금 오늘 살아가는 그 모습이 그날의 모습입니다. 가장 중요한 세 번째 질문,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입니까? 현재 내가 곁에 있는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제 생에 이 생각하면 참 마음에 아프게 남아있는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대학교 사 학년 때 조그마한 교회를 섬기게 되었어요. 늘 저녁 늦게까지 교회에서 기도를 하곤 했는데 요즘처럼 찬 겨울에 한 사람이 들어왔습니다. 나이가 중년쯤 되신 분인데 눈 한쪽을 다치셔서 눈이 없는 분이셨습니다. 그리고는 갈 데가 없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제가 참 그때는 주님을 위해서 삶을 불태웠던 청년 시기라서 제가 하숙했던 집으로 모시고 갔습니다. 그곳에 며칠 지나면서 그분이 일할 수 있도록 일자리를 알선해 드리고, 그렇게 일을 하고 돌아와서는 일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이제 불평을 하기도 해요. 하숙집이라 보니까 사실 주인 눈에도 굉장히 미안하고 같이 있는 우리 학생들에게도 긴장감을 조성하고 참 어려운 삶이었습니다. 그분의 일하려고 하는 의지도 보이지 않고 늘 삶을 원망하고 비판하고 그렇게 꽤 시간이 흘렀어요. 제가 더 이상은 견디기가 좀 어려워서 한 번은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원구씨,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여기까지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축복하기를 기도할 테니까 원구씨 갈 길을 떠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교회에서 그분을 위해서 마지막 기도를 하고 그리고는 그분이 교회 문을 나섰습니다. 아주 차가웠던 추운 십이월 겨울이었어요. 그분이 나가고 난 다음에 몇 분이 흐르고 난 다음에 제 마음속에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마음이 찾아왔어요.
예수님께서는 하늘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는데 내가 이 귀한 형제 그 잠시 견디지를 못했단 말인가. 그리고는 교회의 문을 박차고 나가서 그 밤 열한 시가 넘은 밤에 상계동을 달리면서 원구씨 원구씨 그 참 밤하늘이 아, 울리도록 그렇게 이름을 불렀어요. 이미 전철이 다 끊어진 시간이라서 그렇게 돌아다니다가 결국에는 찾지를 못하고 돌아왔습니다. 그게 그분을 마지막으로 본 순간이었어요. 사랑하는 것 귀하지만 지금, 지금 곁에 있는 사람 도와주는 것 귀하지만 지금 옆에 필요한 사람을 도와주는 게 삶을 아름답게 만드는 길입니다. 에릭 프롬이 한 말입니다. 미성숙한 사랑과 성숙한 사랑의 차이가 무엇인가? 미성숙한 사랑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당신이 필요로 합니다. 성숙한 사랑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희생입니다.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내 삶에 정말 그를 사랑했기 때문에 내 삶을 희생해 본 적이 언제인지 한번 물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어머니를 위해서, 부모님을 위해서, 또는 직장 동료를 위해서, 교회 형제 자매를 위해서 구체적으로 희생해 본 적이 무엇인지 언제인지 한번 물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일, 차가운 겨울날 하늘을 뚫고 이 땅에 내려오신 우리 예수님, 오직 사랑이란 이름 하나 가지고 이 세상에 오셨죠. 원수된 우리를 살려내신 유일한 길은 사랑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지금도 주님 앞에 허물 많고 무너지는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는 것, 사랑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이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의 가슴에 새기게 되면 정말 사랑하지 못할 사람 아무도 없죠. 사랑받지 못할 사람도 아무도 없는 겁니다. 우리 사랑 성도님들, 사람은 다 지나가지만 사랑은 남는 겁니다. 우리가 머문 자리에 우리의 이름 석자는 사라질 수 있지만 우리가 남긴 사랑은 사람들의 가슴 속에 따스한 꽃을 피우게 될 것입니다. 차가운 겨울날입니다. 주님의 사랑 받으신 우리 성도님들, 그 사랑, 곁에 있는 사람, 그리고 지금 그를 잘 도와주고 세워줌으로 그도 이 사랑으로 말미암아 세움을 입고 그 사랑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서 우리 주위 세상을 사랑으로 꽃피우게 만드는 이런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날씨가 차가워져 오면 몸이 춥지만 사랑이 없게 되면 우리의 마음이 추워집니다. 우리 주위에 마음이 추워서 외로워하고 눈물 짓는 사람 한 사람 없도록 하나님의 사랑을 간직한 우리가 그들에게 따스한 손을 내미는 이런 겨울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새 힘을 얻고 그 사랑으로 누군가를 일으켜 세우시는 이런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새롭게 하나님이 한 주간의 삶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품은 성도님들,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사랑으로 승리하시는 한 주 되시기를 바랍니다.